안 돼, 안 돼!
펀치! 아, 무슨 일이야?
아, 무서운 꿈을 꿨어.
아, 무슨 꿈을 꿨길래 그래?
<laughs> 야, 받아라! <laughs>
대단하군, 펀치! 이제 나와의 대결이다! <laughs>
좋다, 덤벼라! 아니, 내 총이 어디로 간 거지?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브라보키즈의 펀치!
디노입니다! 네, 오늘은 물총으로 장난감을 쏴서 쓰러뜨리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야오!
총 두 판을 할 거예요.
네.
네, 하지만 1분 동안 많은 장난감을 쓰러뜨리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경기에서 이긴 사람은 다음 경기에 도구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오,
진 사람은 눈을 가리고 촉감으로 도구를 정하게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브라보!
브라보!
네, 펀치 준비됐나요?
네, 지금 전략을 세우는 중이에요.
바람을 잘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준비! 시작!
비트런!
야, 차가워!
비트런! 비트런!
<laughs> 아, 차가워! 아, 나한테 쏴! 아, 차가워!
아니, 이게 버테라!
아, 차가워! <laughs> 돌고 있어, 돌고 있어.
아이언트크루! 아이언트크루!
아, 차가워!
아이언트크루!
아, 차가워!
미스터문!
아, 차가워!
날 도와줘! 야, 좋다! 미스터문 성공!
하나 성공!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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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가! 아, 차가워!
다리를 겁니다, 제가.
아, 지금 바람이 너무 불기 때문에.
물발로 다리를 걸어서 뛰어!
아니, 조준을 못해요. 이게 팔이 떨려요, 왜?
빼서!
아, 이게 떨어뜨려도 되나요?
빼서! 좋아!
지금 비트런 꼼짝도 안 하는 거 봐. 꼼짝도 안 해. 아예 그냥 꼼짝도 안 해.
<laughs> 야! 비트런, 왜 그래? 아, 위,
위를 조준한다. 좋은 방법인데. 타이어 쪽! 좋아, 좋아. 과연! 프테라쿵이 넘어갈 것인가? 비트런이 넘어갈 푸테라쿵도.
4! 3!
3, 2, 1!
야, 이거 꼼짝을 안 해, 비트런!
종료! 여기까지입니다.
쌍관청의 카버! 비트런 왜 그래? 그냥 움직이질 않아!
자, 지금 펀치가 두 마리는 떨어뜨려버리고 두 마리는 쓰러뜨려서
네. 그것도 전략의 일부였기 때문에
총 4마리를 쓰러뜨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비트런은 굳건히 서있네요.
비트런 바닥에 뭐 붙여놓은 거 아니죠? <laughs>
<laughs> 그럼 제가 비트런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디노
디노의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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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노 사수 준비가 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전략이 있다면요?
전략은 작은 거는 막 뿌리고 큰 것도 막 뿌리는 게 저희 전략입니다.
네. 막 뿌리는 걸로 전략을 세우셨군요.
막 뿌릴 겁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디노 준비 시작! 우와! 야! 티나!
너도 가라! 이야! 이야! 자, 이건 집중해야 돼요.
이거.
비트런! 자! 자! 자!
아, 비트런 시원하게 물 샤워 잘하네요. 오! 아! 아! 아슬아슬! 과연!
근데, 힘 딸려.
비트런, 아, 오!
자, 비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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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과연 비트런과 디노의 대결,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안 돼. 팔이 너무 힘들어.
비트런이.
팔이 아파. 팔 아파. 비트런!
와, 이건 거의 비트런을 쓰러뜨려라 대결이 됐네요.
비트런! 와!
어! 아, 디노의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어요!
야, 비트런!
하지만 과연 비트런 누가 이길 것인지.
지금
와, 비트런은 정말 강합니다!
큰일 났어! 물이 없어! 비트런! 비트런!
비트런의 비트런 3, 2, 1, 실패! 아, 비트런과 디노의 대결.
아!
역시 비트런의 승리! 디노와 펀치의 대결이 아니라 비트런과 디노 펀치 대결이 됐어요.
맞아요. 비트런과 우리의 대결
와, 움직이질 않네요.
4대4 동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다 눈을 가리고 하는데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먼저 고르고 진 사람이 남은 것 중에 또 눈을 가리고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펀치가 가위바위보 슬럼프 기간이거든요. 이기는 적이 없어요.
네, 그럼 바로 골라보죠. 우리가 비겼기 때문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안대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아, 정말 비트런 이기기 힘들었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겼기 때문에 제가 먼저 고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알겠습니다.
네, 제 앞에 물건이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제일 큰 걸 제가 고를게요.
좋아요. 그거 하세요.
<laughs> 야, 이겼다!
뭐야, 이 승리 자신감 가득 찬 웃음소리?
<laughs> 네, 펀치 골라주세요.
네. 그렇다면 저는 탈락, 탈락. 이걸 할게요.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이거로 뭐, 빡!
국 짜가지고 안 보여?
보여주세요. 이게 뭐예요?
제가 보여드리죠.
네.
제 바가지를! <laughs> 이걸로 물을 어떻게 퍼?
이게 얼마만의 승리냐! <laughs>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펀치 준비됐나요?
네, 이번에는 비트런을 한번 노려볼게요. 다리를 걸어버리겠어, 이렇게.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야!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좋은 거 고르면 뭐하냐고.
야, 이거 잠깐만.
<laughs> 하나도 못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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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혀 안 되네? 알았어.
아니, 이걸 고르면 뭐해. 아유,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자, 펀치 하나 성공했어요. 하나. 아니, 이런 큰 주걱을 들고 하나를 성공하다니.
준비, 시작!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오!
넘어간다!
하나가 쓰러졌어!
넘어간다!
종료. 디노 그래도 하나를 성공시키면서 네, 1대1로 아주 좋은 승부였어, 디노.
기적적으로 오늘 이렇게 해서 비겼어요. 하지만 우리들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네, 그렇죠. 최종 승자는
오늘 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Put your hands up 비트런!
트런!
아니, 절대 쓰러지지 않아.
쌍건창의 카봇 비트런의 승리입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재밌는 게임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친구들 안녕!